때는 1993년 7월 9일 미국 켄터키주 녹스 카운티에서 벌어진 일이다. 원인 모를 질병이 발발하여 수많은 사람들은 며칠 동안 독감처럼 고통을 호소하다 끝내 숨을 거두고 알 수 없는 이유로 다시 소생해 비감염자들을 공격한다. 이 바이러스의 정식 명칭은 녹스 바이러스로 불린다. 그 이후 시간이 흘러 녹스 바이러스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 결국 인류는 종말로 이어진다. 하지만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는 것은 거짓일 수 있다. 먼저 정부에선 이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였다. 전 세계가 감염된 것이 아닌 녹스 카운티의 생존자가 외부로 탈출할 의욕을 잃게끔 하기 위해 거짓된 정보를 전달하였다. 아울러 생존자가 강을 건너지 못하게 다리를 폭파시킨 내용을 라디오로 송출했다. 또한 육로는 못 넘어오게 장벽으로 둘러쳐 바닐라에서 나오지 못하게 하였다. 하지만 강 건너편은 단 한 명의 좀비도 존재하지 않았다. 이처럼 정부에서는 녹스 바이러스를 테스트하기 위함이었다. 정부에선 수시로 헬기를 띄워 군인과 약품을 운송할 것이라고 했지만 이 또한 거짓으로 생존자를 발견하는 순간 추적하여 그들을 죽음으로 몰아넣는다. 이것은 단순히 녹스 카운티 내에서 정보를 입수하기 위한 것일 수도 있지만 전시 상황에서 이 같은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하는 것일 수도 있다. 또한 살상력을 비롯해 생존력을 분석하기 위함도 있을 것이다. 그리고 언론 매체에서 석연치 않은 부분도 상당히 많았다. 비상방송 시스템에선 군사작전을 지시한 암호문이 적나라하게 송출되는 경우도 허다하였다. 이윽고 라디오에선 이러한 내용도 송출된다. 현재 미국 도시뿐만 아닌 전 세계 여러 도시에서 잇따라 감염자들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질병은 타액뿐만 아닌 공기 중으로 감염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주인공, 즉 플레이어는 공기 중으로 감염되지 않았다. 이 같은 공기 감염은 원인 불명의 악취에서 알 수 있듯 진실일 수도 있다. 단지 우리의 주인공이 공기 감염에는 면역자일 수도 있다. 이렇듯 녹스 바이러스가 유달리 녹스 카운티 내에서만 감염 확산이 빨랐던 것은 바로 햄버거 패티가 문제였다. 그 프랜차이즈의 이름은 스피포로 녹스 카운티 내 매장에서 순식간에 동시다발적으로 감염을 일으켰다. 왜 햄버거 패티가 문제였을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 한 교수는 라디오 인터뷰를 통해 언급했다. 그는 몇 년 동안 사람들에게 경고해왔다. 소의 사료로 소를 먹이고 그 사료 안에는 프리온이라는 뇌물질이 포함되어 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됐으며 그것으로 인해 신경계 질환을 일으켰다고 강하게 주장했다. 또한 이 문제는 광우병보다 더 심각하게 그동안 잠재해 있던 질병이 녹스 사건에서 터졌다고 설명했다. 그리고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채식주의자만 가능하다고 하였다. 이상 소고기 종말론의 저자인 앤드스레이 교수의 인터뷰였다.
오늘 좀보이드 심층분석 세계관은 또 다른 측면에서 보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게임 내 뉴스를 통해 추측과 가설로 제작되었습니다. 추후 스토리를 비롯해 다른 떡밥이 나올 경우 더 상세한 정리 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게임 스토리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